개봉박두 강호의 발바닥 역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호의 발바닥입니다. 이번 영상은 섬 속의 섬 연화도가 되겠습니다. 배를 타고 들어가야 하는 연화도입니다. 연화도에 도착했고요. 저쪽에 자 멀리 보이는 곳이 오늘 한번 방문할 곳이 되겠습니다. 한번 가기 참 어려운 섬입니다. 저도 막 갈까 말까 하다가 한번 들어와 봤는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완전 태평양이고요. 이쪽은 여기는 마을버스가 다니는 아주 임도 같은 그런 도로인데 걸어 다니면 좋습니다. 실제로 걸어 다니는 분들이, 트레킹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동양 최대, 저는 동양 최대 절경이라고 생각합니다. 트레킹을 강추합니다. 이쪽 밑에 가서 캠핑을, 노지 캠핑을 한번 해야 되는데 이런 데는 집보다는 한 데서 자야 됩니다. 자, 보드감입니다. 연화사 가기 전에 보드감. 꽃이 만발했습니다. 자, 이런 경치는 잘 없거든요. 저기 민가도 한두 채씩 있고 조금 가면 거의 사람이 안 사는 조그마한 마을이 나타납니다. 동백 가시면서 경치를 한번 감상하실게요.
여기는 저 밑에서 발견했던 그 가다가 우연히 발견한 빈집입니다. 이야, 이거는 그냥 저기 외국에 무슨 암자, 수도승이 하나 사는 그런 암자 같은 이 버스입니다. 야, 여기 80 노인이 살았다고 하는데 지금은 안 들어오고 계십니다. 예, 저분이 관리하신답니다. 여기 들리는 새소리들이 꼭 무슨 효과음 같지만 사실 완전 여기서 100% 들리는 그 소리 그 자체입니다. 너무 새소리가 좋습니다. 옆에 좀 터가 좀 더 있습니다. 옆에 저쪽이 좀 닦으면 집도 하나 더 지을 수 있고 200평이랍니다. 200평 7천만원. 판단은 개인 몫입니다.
오지입니다. 오지. 바다로 둘러싸인 이런 곳이 진정한 오지지요. 사실 배를 타고 들어가서 또 차를 타고 들어가고 이게 바로 오지지요.
1억 1000평에 평당 20만 원 내놨으니까 2억이구나. 그렇게 안 팔리니까 지금 1억 5천까지 내려갔어요. 컨테이너 둘에 해가지고 저 1000평입니다. 내보고 좀 물어보는 사람이 좀 팔아주려고 해가지고 자꾸 전화가 오는데 한 2, 3년째 지금 내놨는데 안 팔려요.
지중해와 비교해도 이쪽은 손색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이것은 더 이깁니다. 지중해한테 이겼습니다. 지중해한테도 이기고 산토리니보다도 이기고 다 경치로 이겼습니다.